그리고 뭐 슈톨렌을 한 2주 발효시켜서 먹으면 맛있다던데? 발효래. 숙성. 숙성이랑 발효의 차이는 뭐야? 네이버에 쳐보자. 발효 숙성 차이. 발효와 숙성의 차이점 사전을 찾아보면 아래와 같다. 발효
효소나 세균 따위의 미생물, 유기화합물을 분해하여
blah blah blah. 그리고 숙성.
효소나 미생물의 작용에 의하여 발효된 것이 잘 익음.
결국 발효랑 숙성은 똑같잖아. 발효는 시작과 다른 무언가로 변하는 것, 숙성은 처음보다 더 좋은 것. 그러니까 결국 발효와 숙성은 비슷한데 발효가 돼서 먹은 거를 놔두면 그게 숙성이 된다. 결국 똑같은 말 아니야. 마치 내가 에어프라이랑 오븐이랑 똑같다고 한 거와 비슷한 이치지 않을까? 에어프라이기랑 오븐 똑같아요. 말장난이. 근데 왜 고기는 발효가 아니? 그러니까 고기도 결국 썩는 거잖아. 그러네. 고기를 숙성시키다 하지 발효시키다고 하진 않잖아. 참 단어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세요. 썩게 만들면 발효고 그냥 썩은 걸 가만히 놔두면 숙성임. 그 썩은 게 완성이 돼서 그거를 가만히 놔두면 숙성임. 아무튼 그 썩은 게 향미와 풍미가 깊어지면 숙성임. 그러니까 딱 치즈를 만들면 치즈를 발효시킨다고 하지. 그 다음에 만든 치즈를 그대로 놔두면 숙성이잖아. 아, 이거 좀 똑똑했다. 치즈 비유법. 인정? 아, 이해해버렸다. 세상의 이치를. 그러니까 에어프라이어랑 오븐은 별 차이가 없는데 간사한 말장난으로 판매한 거다. 에어프라이기랑 오븐이 왜 똑같은지 알려드릴게. 둘 다 예열해서 열로 익힌다.
오븐은요? 오븐도 결국 열풍으로 익히는 거잖아.
전자레인지가 영어로 뭐예요? microwave잖아. 분자를 움직여서 열을 내는 거랑 뜨거운 열이랑 해서 하는 거랑 똑같지 않냐? 전자레인지랑 오븐은 다르다니까. 전자레인지는 진동으로 가만히 있는 애를 이러니까 애가 열이 나는 거지. 하지만 에어프라이어랑 오븐은 똑같다. 내가 이걸 왜 아냐면 에어프라이어 살 때 의문점이 들었어. 아니, 사상 개조가 아니라 팩트라니까.
뭐가 다르지 하고 알아봤는데 똑같더라고.
에어프라이어로 쿠키 만들 수 있어요. 오븐이랑 똑같아요. 온도만 다를 뿐이지. 에어프라이어랑 오븐이랑 똑같다니까. 기능이 똑같아요. 빵도 가능해요. 단지 그 최대 온도만 달라요. 에어프라이어로 닭튀김 해먹고 데워먹는 용도로만 써서 그렇지 다 한다니까요. 그럼 에어프라이어가 왜 더 싸냐고? 용량의 차이지 않을까? 작은 오븐은 똑같아. 오븐은 촉촉하게, 에어프라이어는 바삭하게. 똑같다고! 원리가 똑같다고! 오븐이랑 에어프라이어는 원리가 똑같다고! 그러니까 에어프라이어랑 오븐은 똑같은 거라고! 아! 에어프라이어에서 피자도 된다고! 아니, 오븐도 열풍 나온다고! 내가 틀린 건가? 전자레인지랑 에어프라이어랑 완전 다른 건 맞아. 하지만 오븐이랑 에어프라이어는 똑같다고요.
근데 왜 명칭이 다르냐고. 말했죠. 말장난이라고. 아, 안되겠네. 이거 내가 말하니까 이 양반들 안 믿네.
뜨거워서 못 받고 싶어서 검사 스러운 건 에어프라이어. 최종적으로 투명 에어프라이어면 가장.
익힙니다.
아, 어딨어? 이거 말해주는 사람이 한 명쯤 있을 거 아니야. 아니, 달라서가 아니라 결과가 안 나와 있다고요. 자, 에어프라이어 오븐 차이 궁금증 풀어드릴게요.
다들 에어프라이어는 편하게 생각하는데 오븐은 어렵고 번거롭게 느끼는 것 같아요.
자, 에어프라이어 강제 순환 방식, 오븐 자연 순환 방식, 열선을 통해 뜨거운 열을 만들어 공기를 순환시켜 팬을 돌림, 오븐 고열을 직접 떼서 음식을 가열함. 똑같아 그냥. 뭐가 달라? 결국 열로 익히는 건데 똑같다니까. 방식이 다르다고? 강제순환, 자연순환 별반 다를 바가 없어. 똑같은 열을 만들어서 익히는 건데 뭐가 다르냐고! 강제와 자연은 다르지. 그러니까 자, 오븐은 열을 그냥 그 온도에 가둬놓고 하는 건데 에어프라이어도 그냥 열을 만들어서 가둬놓는데 그거를 요렇게 돌린다잖아. 그 열을. 똑같다니까 그냥. 선풍기와 에어컨은 달라요. 선풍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바람을 만드는 건데 에어컨은 다르잖아. 에어프라이어로 제빵 된다고. 근데 오븐만큼은 안 된다고. 왠지 알아요? 에어프라이어는 그 한계가 있어요. 별반 다를 게 없다니까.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후추야, 쟤네 빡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냐? 진심으로 그러는 거냐?
여긴 내가 봤을 때 멍청이들 천지야. 태블릿이랑 휴대폰의 차이라고?
태블릿이랑 휴대폰의 차이가 거의 별반 없잖아요.
화면의 크기? 화질의 크기. 아, 태블릿이랑 휴대폰. 선풍기랑 에어컨의 차이는 다르다고! 선풍기랑 에어컨은 완전 다른 거라고! 선풍기랑 에어컨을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왜 같다고 생각하는지 알아요? 바람을 내주니까 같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거는 정말 멍청한 사람이에요. 근데 에어프라이기랑 오븐은 똑같다고! 그거를 정말 전문적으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다른 건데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는 똑같다고 생각하라고! 그런 사소한 차이가 아니라고! 우산과 양산은? 근데 우산이랑 양산은 똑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양산을 우산으로 써도 돼? 근데 양산은 사치품이지. 아닌가? 양산은 사치품이 아닌가? 양산은 사치품에서 시작한 거 아닌가? 양산 비 막을 수 있냐고? 막을 수 있죠. 양산 우산 겸용으로 나온 것도 많아. 양산 구멍 송송 뚫려 있다고? 아니야, 겸용으로 나오는 것도 많던데. 아무튼 에어프라이기랑 오븐은 유사품이라고! 똑같다고! 그렇다고 해가 아니라고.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저렇게 똑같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벼락이 떨어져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기를, 대가리에 번개를 맞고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 똑같다고 하시는 분? 아차차, 다르다고 하는 분. <laughs> 작동 원리나 정말 미세하게 다른 거라서 똑같다고 해도 무방해요. 차이가 없어요. 왜냐면 에어프라이어가 오븐처럼 막 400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똑같이 겉바속촉 되는데, 에어프라이어는 작동은 똑같아요. 그냥 에어프라이어를 크게 해서 오븐이라고 해서 팔잖아. 그럼 오븐 되는 거야. 오븐을 작게 해서 에어프라이어라고 하고 팔잖아. 그러면 오븐이 되는 거예요, 진짜. 그 차이예요. 차이가 없어요. 오븐이 잘 안 나가니까 오븐을 좀 작게 해서 좀 팔려고 만든 게 나는 에어프라이어가 아닌가 싶어. 반박시 이 말 맞음. 모르겠다. 내가 틀린 걸로 하자. 내가 졌어. 왜 포기하냐고. 그거 아시죠? 멍청한 사람을 설득하려면 그 방대한 자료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나는 그걸 할 자신이 없어. 이제 제가 졌습니다. 에어프라이어와 오븐은 다릅니다. 같지 않아요. 제가 졌어요. 에어프라이어가 10리터 이하 convection 오븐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같아. 다르대요. 저 사람이 다르다잖아요. 왜 같다고 해요? 같다고 하지 마세요. 아셨어요? 다르대요. 다르대요. 같다고 하지 마세요. 앞으로 아시겠어요? 오븐이랑 에어프라이어는 그냥 다른 제품이에요. 제 말이 틀렸다고요. 알았어요? I want you baby, I need you baby. 커다란 자갈돌은 짱돌, 짱돌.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 맷돌. I want you baby, I need you baby.